그리고 그게 없네. Write가 없네, 애초에. 그러면 write는 잠깐만, 위에 거 확인 좀 해보자. 로그인이고 join이고 modify 박혀있고 리스트에 detail도 있고 얘는 메인. 여기다가 로그인 말고 write 집어넣지. 그럼 이렇게 쓰면 될 거고 얘는 article에 do write 하면 되겠지? 그러면 id 비밀번호가 아니라 제목 내용 쓰면 될 거고 내용을이 맞겠고 여기 name을 좀 바꿔주면 되겠죠? 얘가 타이틀이고 body고 그 다음에 얘가 요거 input이었 아니다. 아, 이거 A, 아까 전에 그 버튼이랑 A랑 똑같았잖아요. 이것도 input으로 해도 먹힐걸 아마? 지금 얘가 작성 아니야? 그지? 버튼인데 폼 안에 있어서 그냥 버튼 처리된 건데 input으로 만약에 쓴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 타입은 submit이어야 될 거고 또 뭐냐, value가 작성 이렇게 돼야 하잖아요. 그러면은 article에 write 하면 막히겠지? 테스트를 해가지고 article write 하면은 뭐지? 아, 이게 없구나. 이게 없네. 그러면 뭐 해주면 돼? 그냥 묶어놓자. Do write 여기 있으니까 여기다 넣어봅시다. article write 해서 Show write로 바꾸면 될 거고, 얘는 뭐 있어야 돼요, 그럼? 딱히 뭐 있어야 되나? 보내주면 될 것 같은데? id 필요 없을 거고, 모델 필요 없어. 얘는 그냥 있으나 없으나니까 그냥 냅두고, write로 해서 넘겨주면은 제목 내용이고 작성, 얘도 버튼 되고 얘도 버튼 되잖아요. 둘 다 된단 말이야. 아, write page에서 보면 일부러 버튼이랑 작성, 버튼이랑 input 두 개를 동시에 놨는데, 이게 만약에 input이어도 클래스만 먹이면은 버튼처럼 이렇게 보이게 될 거예요. 똑같아요. 그러니까 둘이 A로 해도, 아 뭐야, input으로 해도 되고 버튼으로 해도 되고. 아, 요거는 주석 처리해 놓을게요. 지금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그러면은 지금 작성 누르면 제목 입력하라 하고, 제목 입력하면 내용 입력하라 해요. 이렇게 완성시키면은 나는 지금 회원 1으로 로그인했고 걔는 2번 회원이니까 4번 글이 등록이 될 거 아니야? 멤버 아이디 2로 찍히고. 그치. 근데 내가 보고 싶은 건 이 결과가 아니라 write에서 어떻게 해줘야 돼? 얘가 string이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이 history back으로 바꿔주면 될 거고요. 아, 여기서 다 되고 나면 어떻게 해야 돼? T에 replace로 보내야겠네. Write article rd에 get result code 하나랑, 그리고 write article rd에 get message 하나랑 글이 하나 써졌어. 그러면은 여기로 보내면 되겠네. 이건 어디서 얻지? id 여기 불러와져 있네. 그러면 저기 있는 데이터 활용하면 되겠네. 그러면 이제 article의 write야. 근데 지금 로그인 상태니까 아, 뭐 이렇게 글을 썼대. 그러면 등록됐고 해당 글의 detail로 들어가죠. 지금 막 쓴 거잖아요.
Write 해서 이거 입력 안 하면은 제목 입력하라고 하고, 입력하고 하면 내용 입력하라고 하니까 이러면 잘 등록되고요. 문제 없네. 그치? 그러면은 write 버튼을 여기 리스트에다가 같은 선상에다 놔도 되는데 이거 뭐 한 번에 처리를 하기 위해서 그냥 head에다가 한 번에 놓죠. 얘는 어디다 놔야 돼? 로그인 상태여야 되니까 여기다 놓는 게 맞겠네. 이렇게요. 그러면 로그인 상태에서는 write 버튼이 나올 거고 로그아웃 상태에서는 어차피 안 나올 거니까 로그인 해야지 위에 write 버튼이 생겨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head에다가 이렇게 조건부로 만들어 놨잖아. 로그인 했는지 안 했는지에 따라서 버튼 다른 거 나오게끔 해놨으니까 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입력만 하면은 잘 처리되네요. detail로 이동까지. 게시글 작성 폼 구현 및 처리 write to detail로.